마지막 안녕과 함께 우리의 한 해를 정리하며 기도해.
안녕 여러분. 오늘은 약간 겨울이 지금 다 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추워 보이는 메이크업 and 여쿨 메이크업입니다. 약간 여쿨 제품을 잘 몰라가지고 인스타로 추천받고 했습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시작! 토너 패드는 매드큐브 제품 사용했습니다. 오늘은 파운데이션 해줄게요.
여러분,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막 일상 막 뭐든지 다 브이로그로 찍어보고 있고, 그리고 막 풀썰도 있나 생각해보고 있는데 <laughs> 그런 게 막 없어가지고 지금 막 뭘, 뭐라도 하고 싶은데 뭔가 약간 콘텐츠가 없는? 저 그래가지고 막 웃긴 썰 많은 유튜버 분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 보면은 막 너무 부럽고 그, 그렇다는 <laughs> 보고 싶은 콘텐츠 있으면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리고 제가 현 그 촬영 기준 지금 틱톡이 오천이거든요. 진짜 너무 기쁩니다. 오천! 대박! 저는 이렇게 단기간 안에 많은 사, 분들이 봐주실지 절 당연히 몰랐고 너무 재미, 재밌게 찍은, 재미로 재밌게 찍은 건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봐주시니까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전에 올린 영상이 오 분인데 오 분도 좀 짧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얘기를 되게 많이 해볼게요. 아마도? 어우, 씨. 제가 투쿨 쉐딩을 다 써서 그냥 팔레트에 있는 이거 음영 색깔로 쉐딩 해줄게요. 이것도 색깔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귀찮을 때 한 번에 쓰는 느낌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틱톡, 여기 유튜버는 아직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틱톡은 지금 오천, 오천 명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제가 진짜 좋아했던 브랜드에서도 막 연락 오고, 그러니까 진짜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진짜 열일을 할게요. 계약하고도 시험 기간에도 영상이 시험 기간에는 시-, 공부하니까 공부 브이로그라도 열심히 <laughs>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머 어머, 턱살이 사라졌다. 짠!
돌리고 착. 어, 돌리고 제가 산 팔레트는 이거 페리페라 팔레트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완전 여쿨. 예쁩니다. 이제 곧 삼월이잖아요. 그 삼, 삼월이면은 삼월에는 올영 세일이니까 막 되게 궁금했던 제품들이랑 신상들 많이 사서 리뷰도, 리뷰랑 깡 같은 것도 한번 찍어서 유튜브에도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이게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만약에 영상 하나를 찍으면은 롱폼으로 쓸지? 이게 숏폼으로 틱톡에 올릴지 약간 고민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은 길이가 달라서 이거를 쇼츠로 편집을 하면은 안 돼, 못하니까 약간 제가 약간 멀티가 안 되나? <laughs> 왜 이러지? <laughs> 근데 약간 지금 좀 설레요. 약간 왜냐면은 제가 쿨 톤 메이크업을 제가 자주 안 하니까 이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지 하면서 화장을 하고 있지만 제가 춤을 춘단 말이에요. 제가 댄스부에 이제 댄스 학원을 다니니까 다니는데 곧 공연을 하거든요. 그래서 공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를, 아니 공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, 그러니까 원래 다이어트를 안 했는데 이제 방학이 되잖아요. 방학이잖아요. 그러니까 살이 무슨, 아니 계속 눈덩이처럼 막 불어, 불어나는 거예요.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살을 빼고 있습니다. 어제부터. <laughs> 어제부터 결심했어요. 어제 체중 재고 약간 충격 먹었. 그래서 나중에 빠지면은, 아 빠질 수도 있어요. 빠지면은 어떻게 했는지 꿀팁도 한번 적어볼게요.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려줄게요. 약간 고양이상. 여쿨 너무 예쁘네요. 팔레트도 샀으니까 잘 하면은 이제 데일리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 그리고 제가 퍼컬 검사를 안 한 이유는 제일 첫 번째로 비싸요. 비싸요. <laughs> 학생한테는 조금 부담되는 돈 아닌가요? 그래서 안 했고, 두 번째는 이제 어차피 해봤자 다양한 색깔 쓰고 싶을 것 같은데 약간, 약간 알게 되면은 뭔가 그걸 해야 될 것 같은 느낌. 어. 어머, 잘 안 보이나? 됐나요? 됐나요? 흰 색깔 펄 한번 써볼게요.
여러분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으신가요? 저는 요즘에 진짜 킹가빈, 킹가비 채널 있잖아요. 그거 너무 좋아해서 똑같은 영상 계속 돌려보고 있거든요. 진짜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. 진짜 너무 웃김. 제가 유튜브 보면서 막 그렇게 폭소를 한 적이 없는데 진짜 너무 그냥 <laughs> 완전 완전 웃었어요. 꼭 보세요. I'm 타임. 짝. 와우. 오, 오, 얘 잘됐다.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아이라인 그리기가 제일 어려운데 이제는 그리고 하이라이터 해줄게요. 아, 됐다. 곧 개학을 하는데 너무 약간 설레면서도 가기 싫은, 학교가 가기 싫은 느낌. 트위저로 찝으면서 다시 짠! 음! 역시 블러셔가 <laughs> 생명이었다고 함, 한다고. 립 베이스 발라줄게요. 옷 예쁘게 갈아입고 머리 정리하고 오겠습니다.
마지막 안녕과 함께 우리의 한 해를 정리하며 기도해. 마지막 달력과 함께 우리의 한 해를 잘 보내겠다 기도해.